谢谢. 아, 谢谢. 음. 음? 음? 제일 맛있는데? 너무 맛있는데? 아니, 디저트가 킥인데?
생존입니다.
아, 너무 마, 감사합니다. 아, 너무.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오늘은 지금 대만에 딤섬 먹으러 왔어요. 이제 대만이 딤섬이 엄청 유명하잖아요. 그 중에서도 진짜 유명한 곳이 있는데 거의 대만에서 딤섬으로 가장 유명한 곳이라서 어, 다들 한번 들어보셨을 것 같거든요. 여기가 딘타이펑이라는 곳인데 진짜 그 대만에 오면 꼭 먹어봐야 될 거가 이제 삼미식당이랑 딘타이펑이 있대요. 제가 여기서 직접 와서 보니까 손님이 진짜 많고 줄이 막 와, 저기 보면은 진짜 저기 다 줄이거든요. 저기 대기 시간이 써 있는데 막 백십오 분이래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양해를 해주셔가지고 한쪽에서 촬영하게 해주신다고 하셔가지고 빨리 가보겠습니다. 아, 谢谢. 여기가 이렇게 메뉴판이 와, 메뉴 진짜 많아요. 이거 다 이만큼이랑 이만큼이 다 메뉴거든요. 그리고 여기가 이렇게 저기서 이렇게 만두를 엄청 셰프분들께서 만들어주고 계십니다. 왕만두도 있어. 이것 봐요. 왕만두랑 그리고 심지어 여기 한글이 다 써져 있어요. 어, 감사합니다. 봐봐. 초콜릿 샤오롱바오. 이건 뭐야?
도와드리겠습니다.
어, 아, 한국. 감사합니다.
네.
이게 한국인가? 여기 딘타이펑이 일단은 맛도 진짜 맛있는데 서비스가 진짜 좋대요. 중국어, 일본어, 한국어, 영어 다 할 줄 아시는 분들이 계신데 명함에 명함 이렇게 여기에 그 국기가 달려져 있어요. 아, 네네. 감사합니다. 모르시는 것 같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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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nk you. Thank you so much. 아, thank you so much. 아, 필리핀에서 오신 분들께서 또 너무 반가워해 주셔가지고, 아, 되게 기분이 너무 좋네요. 谢谢. 아, 감사합니다. <laughs> 아니, 이게 여기 따뜻한 물 계속 리필해 주시거든요? 맛있어요.
아니 이게 우육탕인데 이거는 면이 안 들어있는 거거든요. 와, 맛있겠다. 색깔 엄청 진해요. 새빨간 것 봐. 아, 와 진짜 맛있다.
小笼包来喽。
谢谢谢谢.
버섯 샤롱보.
송로버섯이요?
네.
아, 네.
여기 위에다가 여기 먼저 올려놓으신 후에 차 먼저 드시고 소스 찍지 마시고 드시면 네네네.
네. 아, 아 차를 먼저 먹고. 예, 이거 너무 기대돼요. 송로버섯. 이거를 이렇게 짠, 뗀 다음에 원래 샤오롱바오 먹을 때 이렇게 뜨거워서 안에 육즙을 빼거든요. 살짝 구멍을 뚫어서. 그러고 나서 음! 와, 딱 먹자마자 트러플 향이 진짜 온몸에 퍼진다고 해야 되나? 그 트러플 오일은 저는 살짝 거부감 느끼거든요. 얘는 그 트러플 오일 진한 맛이 아니라 인위적인 맛이 아니라 진짜 되게 풍부한 트러플 맛? 진해요. 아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다. 그 육즙 이렇게 나오는 거 보이십니까? 음, 너무 맛있는데? 진짜 맛있을 수밖에 없는 이유가 일단 피가 얇고 얘 샤오롱바오 이렇게 들면 터지는 데 많잖아요. 안 터져요. 아 얘는 약간 빨갛네? 음, 살짝 향신료 맛이 나는데 그래도 맛있다. 어? 아, 谢谢. 아, 너무 좋은 게 음, 제 딤섬에 좀 민감한 편이거든요. 특이한 향신료 맛이 난다거나 아니면 생강이 들어간다던가 그러면은 바로 좀 못 먹는데 그런 게 하나도 없이 진짜 좀 대중적인 맛이에요. 뭐야 이거 왜 이렇게 맛있어 보여? 샤오마이가 진짜 맛있어 보이는데? 음, 제일 맛있는데?
어, 진짜 깜짝 놀라게 맛있다. 고기만두. 음. 아, 부추 맛이 엄청 강한 약간 고기 부추 만두? 이건 뭐였지? 음. 새우, 새우. 음. 아, 여기는 왜 고기보다 새우가 더 육즙이 많지? 새우로 만든 만두가 진짜 다 너무 맛있어요. 음. 이거 진짜 맛있다. 먹으면서 뭘 먹을지 고민해. 아까 시켰어야 되는데, 아. 네. 감사합니다. 음. 음. 얘는 닭고기인데, 아, 닭고기 샤오롱바오는 살면서 처음 먹어봐요. 우와! 제일 많은데? 어머, 어머, 어머. 아. 아. 근데 생강이 들어가나? 너무 맛있거든요? 뭐가 하나가 좀 걸리는데? 돼지고기 샤오롱바오는 약간 느끼한 감이 있거든요? 뭔가 육즙이라고 하는 게 그, 그런 막 진한 돼지고기 육즙이 아니라 좀 가벼우면서 진짜 맛있어요. 이 육즙 나오는 게 진짜 맛있어요. 확실히 가볍네요. 음. 뜨거울 때 먹어서 뜨거울 때는 보통 맛이 잘 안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뜨거울 때 빨리 다 먹어버렸어. 와, 이 얘가 육즙 대박이다. 감사합니다. 음. <laughs> 엄청 뜨거워요. 감사합니다. 얘는 완전 온리 돼지고기. 아이고, 감사합니다. 너무 기대돼, 너무 기대돼. 와.
음. 이게 빵을 진짜 중요시하거든요. 이게 너무 얇아도 사실 찐빵 그 맛이 안, 안 별로 찐빵 같지가 않고 너무 두꺼워도 밀가루만 맛 나는데 딱 진짜 이것도 적당하거든요. 와. 이거 하나 일단 먹어보겠습니다. 이거는 찹쌀 돼지고기 샤오마이거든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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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취향이 아닌 걸 두 개 시켜버렸어. 아니, 일단 이거는요, 제가 못 먹는 채소 약간 샐러리 맛 비슷한 게 들어가 있고요. 얘는 만두가 아니라 찹쌀밥인데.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넘겨드렸습니다. <gasps> 우와! 초코빵 하나 더 시켜주세요. 지금 당장요. 진짜 맛있다. 아까 먹었던 돼지고기인데 진짜 맛있습니다. 음. 자리가 한 번도 안 비어요. 대만 오면 꼭 먹어봐야 된다고 하긴 했거든요. 근데 지점이 되게 여러 개 있는데도 모든 전 지점이 다 웨이팅이 있대요. 거의 손님 많은 시간대에는 거의 두 시간 정도는 예상하고 오셔야 될 것 같아요. 한 시간에 두 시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네. 아. 이거 버섯 만두거든요? 제발 입맛에 맞아라, 제발. 음. 채소가 되게 특이한 식감이네. 호두부 같은 게 들어간 것 같은데? 고기 맛도 하나도 안 나고 고기도 안 들어갔고요. 진짜 only 버섯이랑 채소만 들어간 것 같아요. 뭔가 묘하게 중독성이 있는데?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음.
그리고 이거 입에 안 맞을 것 같은데 괜히 시켰나? 채소 샤오롱바오. 아니 맛이 없... 응? 초코를 먹을 시간이 왔습니다. 우와. 음. 음. 아, 감사합니다.
입에 안 맞는 걸 좀 더 시켜봐.
<laughs> 이 녀석 진짜 감동인데? 육즙 봐. 육즙이 뭐예요? 음. 이거 왕만두에는 새우가 없을까? 고기가 엄청 탱글탱글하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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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게 비빔만두거든요? 이게 간장 소스랑 매운 소스 맛인데 이건 간장 소스 맛인데 먹어보겠습니다. 음! 와, 이거 필수다. 진짜 맛있어요. 중식이 아니라 한식의 맛이에요. 한 입 딱 먹자마자 잡채가 딱 생각나는데 여기 갈비탕이 있더라고요. 제발 먹을 수 있길. 제가 약간 식재료에 대한 상식이 모자랐던 게 저는 여주 갈비탕이라고 하길래 약간 나주곰탕처럼 여주에서 온 갈비탕인가 했거든요. 과일? 채소? 이 과일의 이름이 여주래요. 이게 무슨 맛이지?
여기는 타로. 하고 여기는 참깨 찐빵.
감사합니다. 찐빵들은 종류별인데 이거 초콜릿 샤오롱바오거든요? 우와, 아 이렇게 돼 있구나.
음, 진짜 맛있는데? 맛있는데 얘는 좀 더 초코가 많은 비중이 있고 얘는 좀 더 빵이 약간 많은 비중이 있는 느낌이거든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찐빵에 넣는 게 좀 더 맛있습니다. 음, 여기 디저트도 너무너무 맛있다. 찐빵도 종류가 엄청 여러 가지인데 우와, 이거 진짜 맛있겠다. 처음 추천받은 거거든요, 거의. 음, 달달한 커스터드 맛도 많이 나는데 엄청 작은 입자의 알갱이들이 살짝살짝씩 있는데 그게 약간 홀은 아니에요. 음, 흑임자? 깨? 참깨 그건가 보다. 음, 한과 중에 어, 깨강정. 완전 그 맛인데? 뭐야 이건? 아, 토란. 오, 맛있다. 덜 단 고구마. 마지막. 대체적으로 이게 덜 달아요. 음. 와, 어떻게 식어도 이렇게 맛있냐. 사실 여태까지 먹은 건 좀 되게 대중적인 메뉴만 많이 먹었거든요. 근데 여기 히든 메뉴가 있대요. 호두 팥 백설기라고 해서 이게 엄청 엄청 유명하신 분이 그 먹고 간 그런 진짜 여기 약간 히든 메뉴라고 하셨는데 음, 되게 맛있다. 디저트 추천 순위가 개인적으로 일 등은 저는 초코고요. 이 등은 커스터드, 삼 등이 토란, 사 등이 팥, 참깨는 저 제 입맛에는 조금 안 맞아서. 찹. 중간에 만두 다른 거 먹었으니까 한 스물네 판? 결과적으로 추천하고 싶은, 추천드리고 싶은 메뉴가 있다면은 통새우 돼지고기 샤오마이랑 돼지고기 왕만두, 그리고 군만두 이렇게 세 개. 엄청 모락모락 그 김. 아, 너무 마-, 감사합니다. 아, 너무 너무 덕, 덕분에 너무 잘 먹었어.
很厉害。
엄청 쫀득쫀득하긴 하다, 백설기가. 갓 나와서.
음. 조금 더 먹고 싶긴 한데 웨이팅이 여기가 계속 있는 상황이라 제가 너무 오래 있으면 민폐가 돼가지고 오늘 여기까지만 이렇게 먹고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일단은 육즙도 진짜 많고 뭐 약간 살짝 향신료 맛이 살짝 난다는 것도 있는데 그래도 정말 무난하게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곳이었던 것 같아요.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 오늘 제가 살면서 처음으로 미슐랭 쓰리 스타 맛집에 왔어요. 와, 와. 원입니다.